전복 어떻게 파세요?
1kg에 15만 원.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생선선생 미스터S입니다. 지난 영상 기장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이어서 찾아온 곳은 바로 남포동의 자갈치 시장입니다. 부산에 와본 적이 없어도 자갈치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그만큼 자갈치는 외지인과 관광객들에게 아주 유명한 부산의 랜드마크입니다. 하지만 정작 부산 사람들은 자갈치 안 간다는 말도 있을 만큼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는 시장이기도 한데요. 과거 극심한 호객행위와 바가지를 겪어본 적이 있는 중장년층의 기억 때문입니다. 사실 저 역시 자갈치에서의 안 좋은 기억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십수년이 지난 지금은 어떨까요? 오늘은 부산의 명물 자갈치 풍경 함께 보시죠. 자갈치 시장은 상당히 큰 규모의 시장입니다. 양식과 자연산, 국산 횟감부터 수입산 갑각류까지 다양한 품목이 판매되고 있죠. 생선뿐 아니라 다양한 곁들이용 해물도 아주 풍성합니다. 각종 패류나 해삼, 멍게 같은 거요. 그러다 보니 간혹 다른 데서 보기 힘든 재밌는 품목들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건 벚굴이라고 불리는 표준명 토굴입니다.
이게 벚굴이에요.
강하구 기수역에서 나는 굴로 큰 것은 사람 얼굴만큼이나 크죠. 이렇게요. 주로 섬진강 하구 하동, 구례 지역이 벚굴 산지로 유명하죠. 부산에서도 종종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맛은 일반 바다굴에 비해 마일드합니다. 특유의 미네랄 향이 약한 편이에요. 풍미는 옅지만 대신 그만큼 쉬이 물리지 않는 게 장점이죠. 내년 봄엔 이 녀석도 한번 소개하러 가야겠네요.
전복 사이즈.
또 한 가지 자갈치에서 눈에 띄는 품목은 자연산 전복입니다. 사실 자연산 전복은 어느 시장에서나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지만
전복 엄청 크지?
자갈치에선 이런 초특대 사이즈 전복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래서 저도 급하게 대물 전복이 필요하면 자갈치를 찾습니다. 큰 사이즈 전복은 전부 여기 모여있는 느낌이라 3, 3미는 어렵지 않게 보이고 간혹 2미짜리도 볼 수 있죠. 참고로 이 미란 1kg당 올려지는 전복의 마리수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3미 전복이라 하면 한 마리에 약 300g 정도 되겠죠? 대신 전복은 몸집이 커질수록 귀한 대접을 받으며 몸값도 치솟는데요. 이 정도 크기의 전복 가격은
이런 자연산 전복 어떻게 파세요?
1kg에 15만 원.
15만원?
대략 3, 3미 한다는데 가격이 무시무시하죠. 근데 혹시 저렇게 큰 전복은 못 먹는다는 거 아시나요?
4마리?
네, 없어서 못 먹습니다. 이쪽에는 흔히 돌문어라고 불리는 참문어가 잔뜩 들어있는 수조가 보이고 안주거리용 해물 중에는 돌멍게도 보입니다. 표준명은 끝멍게라고 하죠. 맛과 향이 아주 진한 자연산 멍게 종류입니다.
이거는
맛있는 제철 보리새우도 보이네요. 흔히 오돌이란 별명으로 더 잘 알려져 있죠. 지금이 곧잘 잡히기도 하고 사이즈도 좋은 보리새우의 제철입니다. 흠잡을 곳 없는 고급 새우죠. 비싼 가격만 빼놓으면요.
이거 앙장군가 보네. 우니.
손질된 말똥성게를 파는 집도 있네요. 이맘때 아주 맛있습니다. 이쪽에는 가스 손질해 놓은 새우살을 팔고 있었는데요.
맞아. 달마새우.
달마새우란 별명을 가진 대롱수염새우입니다. 웬일로 맞췄네요.
나도 좀 알지?
이거는?
이거? 가다랑어?
가다랑어 같은 소리네.
이건 매니저의 사랑 꽃게입니다. 기장에서 왜 대게는 안 사먹냐고 심통이 난 상태예요. 여기 있는 꽃게는 꼭 구박받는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엄청 크다.
오랜만에 만난 벽돌장만한 왕특대 사이즈 꽃게입니다. 덩치가 정말 깡패네요. 이런 건 여느 꽃게들보다 한 살 더 먹은 녀석입니다. 여기 소쿠리 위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고둥은 바로 위고둥입니다. 남해안 지방에서 간혹 보이는 대형 고동류인데요. 딱히 맛있는 종은 아니라 별 인기는 없습니다. 맛이 밍밍하거든요. 그리고 저기 참소라 중 패각의 색이 아주 독특한 녀석이 보이네요. 혼자서 밝은 오렌지색을 띠는데 발색이 너무 곱습니다. 괜히 신기해서 한참 쳐다봤습니다. 이렇게 한참을 구경하는데 확실히 느껴졌던 부분은 우선 호객행위가 거의 없었다는 점입니다. 예전엔 드센 이모들에게 질질 끌려다니느라 바빴던 기억도 있지만 확실히 지금은 분위기가 다른 게 느껴집니다. 구경 좀 하겠다 하면 흔쾌히 촬영도 허락해주고 편하게 둘러보란 분위기예요.
명함이나 한 장 드릴게요.
아, 네네.
구경 천천히 하시다가 요거는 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구경 많이 하세요.
예. 네.
여기 오시면 회도 있고 해물도 있고 잘해줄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좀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딱 이렇게 명함을 건네주는 정도까지입니다. 이게 뭔 대수냐 하실 수도 있는데 옛날 자갈치는 베어그릴스도 살아남기 힘든 그야말로 끝판왕 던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가격 정찰제의 시행입니다. 상인 맘대로 시가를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큼지막하게 시세를 적어놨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비단 이 점포뿐만이 아닙니다. 시장의 모든 점포들이 그날그날 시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가격 정보를 투명하게 공시하면 소비자는 좀 더 믿음을 가질 수 있죠. 사실 여기서 정찰제를 시행한 지는 꽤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격은 이런 식으로 300군데 가격이 어디하고 다 똑같거든요.
아, 다 써있네. 아, 네네.
그리고 이 품목들의 표준 시세는 전 매장이 동일하다고 하네요. 다음 세 번째 느껴진 건 한층 밝아진 분위기입니다. 관광객들 비중이 많은 만큼 이것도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시장 풍경이 생소할 수 있는 방문객들에게 아주 호의적인 분위기예요. 서툰 외국어로 이것저것 설명하고 농담도 건네는 위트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네요.
한국인입니다.
물론 그 대상엔 저도 포함됩니다. 꼬마 손님에게 물고기를 만져보라고 하는 상인분입니다. 낯설지만 용기를 내어 물고기를 만져보네요. 여기 잔뜩 보이는 건 뭔가 하고 봤더니 한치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호래기만큼 작은 것들이네요.
한치 새끼를.
옆쪽에선 이렇게 손질이 한창입니다. 횟감용으로도 판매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이번에는 횟감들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연습 문제. 저건 뭐야? 오.
그럼 오랜만에 나온 이건 맞힐 수 있을까요?
오.
이제 슬슬 꽤 큼지막한 방어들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 며칠 갑자기 날이 쌀쌀해졌죠. 기름진 대방어의 계절이 머지않았단 거죠.
크다. 꺽지라 그래요?
<laughs>
돌밭에 사는 작은 생선들은 이렇게 꺽지, 꺽더구 등으로 불리는 일이 많죠. 그리고 여기에도 쥐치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건 아주 잘 자란 사이즈인데요.
새꽃이 저거 맛있지.
이전에 먹었던 것처럼 좀 큼직한 것들은 빵빵한 간을 기대하는 재미가 있고, 이렇게 작은 건 간은 없어도 뼈째 썰어 먹는 맛이 있죠. 뼈가 연골처럼 부드러워서 먹기도 좋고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좋거든요.
키로에 4만 원짜리.
4만 원짜리?
키로에 4만 원.
아, 요런 게 근데 맛은 있어.
이는 사촌인 말쥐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건 뼈째 썰어 먹죠. 그런데 고소한 맛으로 치면 오리지널 쥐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많진 않지만 오징어들도 보이네요. 이젠 정말 씨알이 부쩍 커진 것 같죠? 곳곳에 자바리들도 제법 보였습니다. 늠름해 보이는 이 무늬가 언제 봐도 참 멋져요. 가격만 좀 착하다면 자주 보고 싶은 생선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쪽 바구니에 담긴 알록달록한 생선들은 어제 맛보고 왔던 용치놀래기, 술뱅이입니다. 황놀래기들도 섞여 있는데 지금 맛있는 걸 꼽자면 용치놀래기, 그 중에도 녹색빛의 통통한 수컷이 좋습니다. 전어 역시 아직까지 한창이고요. 다만 이제 전국 어딜 가도 씨알이 많이 커져서 뼈째 먹긴 조금 억셀 듯하네요. 아나고들도 역시나 아주 많이 보이네요. 기장 칠암에서 포슬포슬한 아나고 새꼬시도 먹고 오려고 했는데 일정이 너무 빠듯해서 못 먹고 온 게 아쉽네요. 여기 있는 놈은 몸통 두께가 손가락 하나만 합니다. 이렇게 큰 건 아무래도 회보단 구이에 더 적합하겠죠? 그리고 자갈치 시장엔 이런 꼼장어 전문 점포가 아주 많습니다. 아무래도 자갈치 하면 또 이 꼼장어가 아주 유명하니까요. 자갈치 시장 바로 앞에도 이렇게 꼼장어집들이 수두룩하고 바닷가 쪽으로도 수많은 꼼장어집들이 들어서 있죠. 옛날엔 꼼장어가 서민들의 값싼 술안주였다지만 지금은 얘기가 달라졌습니다. 전에 비해 어획량이 줄며 값이 많이 올랐고 수입도 많이 유통되죠.
네, 색깔이 달라요.
네, 국산과 수입산은 때깔이 다릅니다. 이렇게요. 국산이 밝은 금빛이라면 수입은 어두운 갈색을 띱니다. 수입과의 가격차가 크기 때문에 구분하는 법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꼼장어집 곳곳엔 이런 두부틀이 놓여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의 정체는 바로 꼼장어 껍질묵입니다.
꼼장어에서 질에 뿜어내는 거.
끈적한 진액이 많은 껍질을 끓여서 식히면 묵처럼 응고되거든요. 범상찮은 비주얼이죠. 탄탄하게 굳으면 썰어서 초장을 찍어 먹습니다. 사실 먹을 것이 없던 시절 부속물 하나라도 더 챙겨야만 했던 어르신들의 애환이 담긴 음식이기도 합니다.
갈치는 커야 맛있지.
선어를 판매하는 점포들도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도 부산에 오니 서울에서 보기 힘든 전갱이가 많네요.
가시같이 이렇게 나 있어.
전에 잠시 설명했던 전갱이의 특징 모비늘입니다.
빨간 거는?
근데 이렇게 알려줘도 매니저는 돌아서면 까먹습니다. 부산 사람들이 사랑에 맞이하는 아까무스도 많이 보이고요. 기름진 맛이 일품인 고급 생선입니다. 이렇게 자갈치 시장 구경을 모두 마쳤네요. 그리고 이어서 자갈치를 나와서 해안가를 따라 펼쳐진 좌판시장도 구경해봅니다. 이쪽에도 역시 다양한 수산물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이 주로 창거리용 선어류를 많이 판매합니다. 고등어들도 살이 통통하게 올랐네요. 고등어 역시 부산 것의 품질이 최고로 좋죠.
생선 무더기 한켠에는 엄청나게 큰 하모들도 보이고 몸통 굵기가 무슨 야구방망이 같죠? 그리고 여기 줄무늬 생선은 줄삼치란 녀석입니다. 이름은 삼치라지만 사실 다랑어의 한 종류예요. 이런 건 성질이 무척 급해 선도 좋아도 굉장히 빠릅니다. 별 대접을 못 받고 허락에 팔리는 생선이에요. 여긴 말린 생선을 파는 점포들도 많습니다. 여기 한켠에서 말려지고 있는 저 귀여운 생선은 황도미입니다. 구이나 찜으로 먹는데 원체 작은 종이라 작아도 맛있는 생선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새빨간 생선들이 보이는데요. 눈볼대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장문볼락이라는 수입 생선이에요. 보통 빨간 고기 혹은 적어 등으로 불리는데요. 냉동 수입되는 생선이지만 맛은 좋은 편이죠. 값도 저렴합니다. 이렇게 수입 생선들도 많이 판매를 합니다. 여기만 봐도 다 수입 어종들이네요. 근데 아쉬운 건 이 좌판시장 쪽은 원산지 표시가 아직 미흡합니다. 작은 좌판들이라 더 관리에 취약한 부분이 있는 듯한데 그래도 자갈치가 큰 변화를 이끌어냈듯이 이쪽도 개선이 필요할 듯하네요. 시장 골목을 걷다 보면 한쪽으로 그 유명한 꼼장어 골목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생선구이집들이 쭉 들어서 있죠. 온갖 생선 굽는 연기가 골목 안에 자욱합니다. 마지막 둘러볼 곳은 자갈치 맞은편의 신동아 시장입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신동아 시장의 내부 전경입니다. 점포마다 이렇게 포장마차 느낌의 테이블들이 있네요. 구경을 하다 수저에 마음에 드는 횟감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먹고 갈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초장집과는 또 다른 느낌이죠. 북적대는 시장 느낌이 고스란히 와닿습니다. 구경을 좀 하고 있었는데
니하오는 처음 나왔는데?
일행 역시 외국인으로 오해를 샀는데 <laughs> 니하오라뇨. 한참을 낄낄대며 놀렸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입니다. <laughs> 아, 구경 좀 하고 있어요.
뿜목은 자갈치 시장과 거의 비슷합니다. 규모는 좀 작아도 뭐 있을 건 다 있죠. 특히 제가 좋아하는 잡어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고요. 다만 자갈치에 비해 생선 가격은 조금 더 비싼 편인데 대신 따로 초장집에 가서 차림비가 발생하진 않으니 결국 금액은 비슷합니다. 회를 드실 분들은 분위기에 따라 장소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런 로컬 느낌 나는 것도 좋더라고요. 좀 더 여행 온 기분도 나는 것 같고. 또 신동아 시장의 특징이라고 하면 가게마다 이런 메뉴판이 있는 겁니다. 메뉴를 살짝 들여다보면 생선회뿐만 아니라 다양한 곁들이 음식을 함께 판매하고 있어요. 날것을 잘 먹지 못하는 일행이 있어도 함께 이용이 가능하겠죠? 이런 부분은 재밌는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이 집 접시에 놓여있는 고등들은 독성을 갖고 있는 털탑 고등입니다. 회로 먹으면 꼬득하니 맛있어요. 잘 손질해주니 다른 데서 보기 힘든 이런 것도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엔 커다란 사이즈의 자연산 돼지 능성어도 한 마리 보이네요. 이런 건 이런 데서 만나기엔 좀 부담스럽죠. 요즘 부쩍 자주 보이는 용치놀래기입니다. 근데 이건 암컷들이네요. 말했지만 녹색의 수컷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자갈치 시장과 신동아 시장을 구경했습니다. 두 곳 다 예전의 양면과 달리 많은 개선점들이 보여 기분이 좋았네요. 관광객들은 물론 부산 시민들에게도 사랑받는 자갈치로 거듭나길 기원해봅니다. 그럼 시장 구경을 마쳤으니 호떡으로 마무리해야겠죠? 남포동 명물 씨앗 호떡입니다. 바삭하게 튀기듯 굽는 것과 특유의 짭조름한 맛이 특징이죠. 근데 호떡도 좋지만 오늘은 매니저의 혈중 키토산 수치를 <laughs> 관리해줘야 합니다. 이쯤 되면 비상사태입니다. 그래서 휴식 후 다시 찾은 곳은 남포동의 대게골목.
구독자이자 유튜버이신 참바다 목사장님이 계신 곳입니다. 부산에 가면 꼭 찾아뵙겠다고 한 적이 있으니 약속 지키러 갔습니다. 킹크랩, 대게, 홍게, 꽃새우, 닭새우, 도화새우 등 갑각류를 전문으로 취급합니다. 갑각류에 관한 현장 지식이 대단하시고 이런 정보들을 기꺼이 공유하고 계세요. 그나마 한가한 때 방문을 한 덕에 목사장님과 반주도 곁들이며 함께 식사를 할 수 있었네요. 실제로 뵈니 더 핸섬하고 성격도 호쾌하셨습니다.
저도 생선 선생님 기념으로 여기 사진 한번.
덕분에 너무 맛있고 즐거운 시간이었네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부산에서의 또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과연 내일은 또 어떤 일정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